하나로 됐어요.
자, 우리 이 파티 저를 밑찬 만들어 주실 것 같은데요.
진짜 욕심이 그득그득하다. 어?
그러게. 안 되겠네. 어?
네, 맞죠? 예, 청초리랑 따잇.
오.
예, 수고하고.
역시.
매주 선장에게 지고 있는.
올쟁이가 없네.
아, 그래도 디테일
절구 잠그겠습니다. 복수할 거예요.
화이팅.
여기 살리고 있어. 저기다 똥 싸고 와야겠다.
아니 그게 뭐하는 누가
뭐라? <laughs>
뭐예요?
유리양 저렇게 만들었어.
나이스 구원의 터.
요, 삐양. 아래 둠스.
둠스 둠스.
나 발키리 간다.
나
어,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?
야, 선우리의 발군필이 가자.
아? 또 선우리엘이야.
어, 나쁘지 않은데? 피할 수 없어요.
주선이 이번에 처음 왔으니까 하, 선우리엘 맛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네. 어, 나 화장실 좀.
나는 포밖에 없다요.
어, 아, 그러면은 내가 딜러로 갈게.
한번 다녀올게요, 저도.
벤지 형 초대나 좀 해보자.
왜?
왜?
<laughs> 아니, 나갔는데요?
주선이 약간 그 잡식성이어가지고 뭐든 잘 먹거든, 얘.
저 좀 기대되는데요.
어,
아, 그래, 한번 해봐, 그래.
어, 한번, 어, 한번 맛
선우리엘, 선우리엘 한번 맛보여주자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봐봐.
됐다, 됐다.
어, 어.
리양아,
지켜냈다.
네.
서포터 많이 키워서 고마워.
<laughs>
진짜로. 오랫동안 친구하자.
버프 올라갔어요?
브리핑 좋은데요?
<laughs> 야, 버프
예.
좋아요.
아, 브리핑은 놀랍도록 좋다는 게 더 킹 받는다니까.
올라갔다는 브리핑 좀 먹어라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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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예, 제가 보고 있어요. 보고 있어요. 보고 있어요. 어, 잠깐만요. 어, 나 모르고 꺼
보고는 계신데 광희가 방금 다른 걸로 빠지신 것 같아요.
아니.
<laughs>
힐 줄게요. 힐 줄게요.
어,
힐 줄게요.
아.
<laughs>
날라갔는데요?
보긴
아, 제가
<laughs>
봤는데.
예, 버프 올라갔어요.
<laughs> 나이스.
버프 올라갔어요. 저는 매크로 따위 안 해요.
어.
우리가 이게 소통을 하면서 해야 되는 게 알피지잖아요. 그쵸?
<laughs>
음, 맞죠, 맞죠.
예. 뭐 매크로 해가지고 올렸다. 그냥 얘기를 해주는 게 더 빨라요. 인정?
아니, 근데 얘기를 해줬는데 구원의 털 못 올렸잖아요.
아, 이게 멀티가 안 돼서 그래요.
<laughs>
예. 파이팅.
오.
양핑.
어, 나야.
가만히 있을.
이거 쉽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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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너무 빨리 올린 것 같은데 심포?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야.
기분 탓이야.
아니 예시 얘
그리고, 아,
야, 삼, 야, 삼 초 남았잖아.
시작하면 심포 사라지. 잠, 잠시만. 아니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일.
다 따라해?
괜찮아, 괜찮아.
나, 나 가만히 있어.
잠깐만.
나 죽기만 해.
아, 잠깐만, 나도 <laughs>
나, <laughs> 나 죽기만 해.
반핀데?
나 죽기만 해.
어, 어, 했어, 했어.
제 우리 파티 아니에요.
아니, 움직이라고,
다 괜찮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움직이라고, 움직이라고.
일 파티 화이팅이에요.
왜 안 움직이는데?
광시요? 광시, 광시,
예, 여기 가드 하셔야죠.
아!
어, 가신 분
광시요?
마, 맞으셔도 돼요.
아니, 이게 무슨,
맞으셔도 돼요. 맞으셔도 돼요.
나, 나, 나
예.
좋아요.
죽어. 나 죽어.
미쳤나봐, 진짜. 왜
좋아요.
나 죽어.
좋아요.
네,
이래.
나 정말 죽어, 진짜.
들어갔어요. 짧은 무빙 들어가주면서
아, 왜 이래.
잘하네.
유지주.
이양핑, 나 심장이 계속 뛰어.
어, 그래, 그래.
네, 괜찮아요.
<laughs>
원래 심장이 뛰어.
괜찮아요.
너무, 너무 두근두근데.
네.
괜찮아.
나이스.
어, 이 미친!
원래 시연이잖아.
네, 여기서 바로 풀어드리면서
그래, 그래.
어, 나이스 정화.
아니, 우리 왜 이러는 거야? 나 사, 이러면, 자꾸 이러면 나 진짜 삼법을 절구야, 진짜로.
네, 다음 들어가요.
리양아,
들어갈게요.
어?
네, 걱정하지 마세요.
아니, 물약을 먹으라는 거야, 말라는 거야.
아니, 먹지 마, 먹지 마.
계란을 깔면 되잖아, 계란을. 왜 계란을 안 깔고 자꾸 그래.
네, 안쪽 들어갔어요. 풀딜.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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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점이라고 그러면서 이제.
가자!
나이스!
아니 이거 분명 절구 방금 깔았는데 피가 왜 안 차요?
나한테 안, 안 깔았어.
이게 무슨 <laughs>
나한테도 안 깔았어.
나한테 안 깔았어.
아니 그 칼 내리꽂고 터지는 곳에 힐을 깔면 우리가 어떻게 먹어?
지금 먹을 수 있죠?
좋아요.
빡빡이?
어, 먹었어 먹었어.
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야물딱지. 나 이제 심장 안 뛰어.
잘한다, 리양아.
나 이제 심장 안 뛰어.
일각이 서비스.
끝났어, 끝났어.
예, 여기까지.
어 뭐야.
야.
나이스.
아니 나 이제 쬐꼼 쓰는데 끝났어.
하나로 됐어요.
자, 우리 이 파티 저를 밑찬 만들어 주실 것 같은데요.
진짜 욕심이 그득그득하다.
<laughs>
어?
그러게. 안 되겠네. 어?
예, 맞죠? 예, 청초리양 따잇.
오.
예, 수고하고.
역시.
예.
청초리양 따이스레.
깡소리 양다리.
따이시네.
<laughs>
매주 선장에게 지고 있는
올쟁이가 없네?
아, 그래도 디테일
안 되겠다. 우리 특단의 조치할게요. 절구 잠그겠습니다.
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제대로 준 적도 없으면서 갑자기 잠그면 어떡해.
와. <laughs>
레이드 <laughs> 초반 오 분 넘게 지금 심장 소리 들으면서 했는데 물약을 먹지 말래서 안 먹었더니 뭘 주지도 않아.
청초. <laughs>
리앙님 마이크 꺼졌어요, 리앙님.
리앙피 마이크 끄고 욕하면 안 돼.
아니지, 이럴 때는 마이크 키고 욕을 해야지.
복수할 거예요.
네.
<laughs>
버프는 참을 수가 없어.
해드릴게요. 얍, 어때요? <laughs>
아니, 저 선장 여유로운 게 진짜 계열받네.
아, 저.
<laughs>
저 킹받네 진짜.
그러니까 저 어때요?
얘기만 하 진짜.
약간 이게 나 너무 화가 나. <laughs>
거기에 긁히는 유리양도 개웃기네.
<laughs>
이게 긁힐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. 뭐 있네.
박박박 아니에요. 박박박아.
안 물어봤어.
네, 서늘에만 따라가면 돼요.
안 물어봤어. 안 물어봤어.
안 물어봤대.
<laughs>
웃지 마.
제가 잡힐게요. 여유 있으니까.
오.
주선일 죽여야 돼.
그럼 저도 먹을게요.
안 돼요.
아니 진짜 먹으면 어떡해.
너 왜 먹어? 왜 먹어? 왜 먹어? 왜 먹는데
이걸
왜 이런 걸로
이렇게.
왜 먹혀?
싸우고 있냐고.
히.
아, 예,
아, 귀여워.
아.
좋아요.
<laughs>
귀여워.
어.
아!
어, 잠깐만.
아,
아!
어, 살려주세요.
왜요?
안돼, 아홉 시 반, 아홉 시.
어, 이러면?
안 돼!
아!
아.
왜요?
어?
무슨 일 있어요?
어, 뭐야?
오, 대박인데?
어디 맞아?
오, 대박인데?
아,
아, 뭐야? 리앙님 저기 있었구나.
저 죽어요.
전, 전 가요. 안녕히 계세요.
아. 일어나.
저 투, 투다운인데.
공격 올라갔어요.
<laughs>
아쉬운 거지.
정말.
리앙님 지금 기회예요.
오케이.
아, 아니야. 걱정 한 명 죽어도,
주선티 지금이야. 죽으면 돼.
<laughs>
죽어도.
<laughs>
맞아. 주선일 죽여야 돼.
어, 변신, 변신.
어, 여기 들어가, 여기 들어가.
<laughs> 너무나 투명하다.
<laughs> 어?
왜 또, 왜 또요?
에? 왜?
어떡해?
어, 근데 한 분 계셔, 한 분 계셔.
아니 타로님 있어. 타로님 있어.
어, 계신다, 계신다.
우리의 영웅.
나이스.
어, 이분 고수인데?
요.
선우리님 쪽은 안 해도 돼요.
아, 고마워요.
<laughs>
그게 어디 우리 다 죽어 그러면.
버프 있어요. 버프 있어요.
나 이 법을 절고도 주고 나 강물 먹음.
리안피 우리도 있어? 알았어.
미리 올라갔고요.
얼마나 진심인 거냐고.
안 알려줌.
그 다 죽어요.
어디야?
아!
아!
어?
어? 아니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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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한 건가?
실패했어?
카운터 안 떴어.
무력할 수 있을까?
무력 세 개 하면 돼. 아니야, 이게 무, 무력이 안 되면 우리가 죽어.
안 돼!
와!
어?
와, 이렇게 된다고?
진짜?
이게 진짜 안 되네?
첫 번째 카운터 실패해서 그래.
이거 아니, 안 알, 안 알려줘서 그래요. 안 알려줘서. 되게 천천히 해. 어, 페어플레이, 매너 플레이.
그리고 알려줘야 저희가 기믹을 넘기고 가는 거고, 방금은 저쪽이 죽어있던
네, 매너 플레이.
아니.
상황이라 무조건 기믹을 성공하고 가는 게 맞았는데 이렇게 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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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죠.
어, 곤란해요.
<laughs> 채팅 같이 치는 게 졸라 웃겨.
약간 오른쪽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.
어?
잠시만요.
리앙아,
어.
바글바글한데?
여기 왜
아이.
우리 다 죽일 거야?
알았어, 갈게.
나이스 구원의 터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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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여우 살려줘.
어, 여기 살리고 있어. 저기다 똥 싸고 와야겠다.
아니, 그게 뭐 하는, 누가
뭐라? <laughs>
좋아요.
유리양 저렇게 만들었어.
나이스 구원의 터. 아, 잠시만요.
어, 회오리 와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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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어어어어.
아, 야, 비상, 비상.
위로 갔나?
도, 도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.
아 비상.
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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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예요!
어, 왜 죽이죠?
야.
끝났어요, 유리양님.
여우예요!
게임 끝이에요. 삼관문 가 있을게요.
아, 유리양 여우됨.
삼관문 가 있을게요.
산.
네, 왜?
가자. 카드 뭔데? 도구인데 도구.
오케이.
아, 미안해요.
예?
네, 사부님이, 아, 사부님이에요.
아 사부님 확인이요.
바로 미안해요 나오는걸?
아, 이십사 강이시라고? 그러면 대사부한테 어울리는 파티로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잘 가세요.
이번엔 바뀌겠네요.
어, 왜요?
어, 안 돼.
아싸. 선우리의 다운, 선우리의
널 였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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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올 수 있는 거잖아.
다운.
그렇지.
해보자, 해보자고.
어 맞죠? 증명의 장 선우리엘.
지금 모든 걸 다 쏟아부었어.
낙인만 묻혀도 아마 될 거야, 거기.
주선띠, 어딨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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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
나 바로 앞에 있는데?
어!
바로 앞에 있대.
음진을 밟아, 음진을 밟아.
아 그래.
어, 나 감전.
아, 아,
어 잠깐만. 어
아,
나가 죽어, 나가 죽어, 나가
아.
아, 잠깐만, 가서
죽어.
호신투기 써야지.
죽으세요.
터지지 않아요?
<laughs> 무슨 소리? 와 호신투기로 이악 물고 버텼다 진짜.
다 죽었어.
네, 어, 나 걸렸거든요.
자,
나 파란색이었어.
나 오늘 유물 두 개인데 하나 중복.
똥 싸요, 똥 싸.
야,
야,
주선이 거기 똥이야.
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.
어, 뭐야? 아, 똥이었구나. 나도 먹었어요.
네.
나도 아드 먹었어요.
다들 하나 더 드세요.
그 두 개씩은 못 먹어요.
아드 두 개 먹으면 잘못하면 딜러 죽어요. 진짜로 죽어요.
자, 우주를 들어주세요.
나는 빨강.
지금 주선이 거기서 총 쏘면 달까지 다 할 걸 아마?
어.
이거 끝나고 버프 올라갑니다.
진짜로.
<laughs>
원아이 그리고 이번에 덮어 준비도 엄청 열심히 했었어가지고.
뭐예요? 일단 버프는 올라가 있어요.
어어어어어!
어!
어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저 아님, 저 아님.
어! 어!
야, 야, 죽는다! 주선이 죽는다! 주선이 죽는다!
저기 풀어줄 수가 없다.
안 돼!
여기다 빼주면서
어, 잠깐만.
어, 잠깐만, 오빠. 이거 어떻게 타?
레이저.
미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
아, 나 깜짝 놀랐다!
아, 감정이야, 이거, 이거 감정이야, 이거 감정이야.
와!
이거지.
<laughs>
각이 보였거든.
안 돼.
<laughs>
각이 보였거든. 리앙아, 하려면 이렇게 하는 거야.
이거 맞냐고, 이거 맞냐고.
어떡해.
야, 추, 추, 추사 거기 똥이야, 거기 똥이야, 거기 똥이야, 쏘아.
와, 뭐야?
돼, 정신 차려야 돼!
야, 얘 완전 망가졌는데 이거? 로방대 그 훈련법에 처해야겠는데?
어!
아, 아니 서늘이 또 죽으면 안 되지.
나이스.
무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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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령.
오,
했어 했어 했어.
야, 이게 똥이야, 똥이야, 이게 똥이야.
어, 아!
난 일 파티 삼 번 바뀌면 안 돼.
<laughs>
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나 바뀌어야 돼, 바뀌어야 돼. 어디가?
몰라,
어, 오케이
아, 들어왔어.
여기 누구 자리야?
오케이.
나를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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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똥이라고.
모르겠어.
아유.
모르게 나 지금 뺏겼어.
<laughs> 아니 거기 내 자리인데 왜 들어가 있는 거야?
<laughs>
아, 아,
이상한 이상한 소리 났다.
어,
아, 밥통!
아이, 걱정하지를 마세요, 저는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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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잠깐만, 다른 사람도 있는데?
아, 아, 야, 야, 나 야.
다른 사람도 있는데?
예? 아이 미친! 아이 김주선 뭐 하냐고요 여기서.
아,
주선 주선.
주선씨, 일어나라고!
아이 김주선 뭐해 여기서.
일어나! 일어나라고!
그렇지. 나이스 플레이.
나 총 쏘세요.
나이스!
나이스
나이스!
나이스.
플레이.
아 근데 오늘 리아이가 더블유더블유이 받아줘가지고 재밌었다 이거.
좋았다.
좋았다.
와.
아, 축하한다.
이게 축하한다. 아니, 끝까지 긁는 게 더 웃기네.
이다.
어, 축하한다.
내일 봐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꼬린.
고생하셨어요.
킥. 벌써 영상이 끝났어? 다른 영상도 보고 갈래?